이 세상 법칙은 어떠한 일이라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공간 안에 시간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고 그 시간에 어떤 에너지를 투입하거나 내 노력을 투입해야 되고 그 결과로서 뭔가 이루어질 때에 어떤 원인에 따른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인과 법칙에서 벗어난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보이는 세계의 법칙인 것입니다. 시공간 안에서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에너지를 투입하거나 자신의 노력을 투입함으로 어떤 과정이 있어야 되고 그 과정의 결과로서 어떤 결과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